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364페이지 다시 보도록 합니다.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칼모둘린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364페이지 왼쪽 아래 paragraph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서 계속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phosphorylase B kinase가 <clears throat> 인산화됨으로 해서 활성화된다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러한 phosphorylase B kinase 경우에는 이 칼모둘린은 이 효소의 내장된 소단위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서로 이제 interaction에서 단위를 이룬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 칼모둘린에 이제 칼슘이 와서 붙게 되면은, 저 calmodulin B kinase가 인산화가 되게 되면은 이제 칼모둘린이 와서 결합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뀌게 되겠고, 이제 그러한 모습이 특히 근육에서 액틴 myosin의 슬라이딩 메커니즘, 그래서 근육이 수축과 이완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제 조절 역할을 한다까지 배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더 상기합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시간에 배웠던 이 그림은 수용체에 뭐가 와서 붙을 때 이야기였습니까? 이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이 와서 붙을 때 이야기였어요. 뭐 에피네프린이나 글루카곤 같은 호르몬이 와서 붙었을 때 나타나는 반응이죠. 근데 지금 까지 배웠던 이 phosphorylase B 같은 경우에는 이것처럼 수용체에 이제 호르몬이 와서 이렇게 다단계적으로 작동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호르몬과는 관계가 없이 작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 364페이지 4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4번의 제목을 보게 되면은 글리코젠의 비호르몬적 조절이라 되어 있습니다. 비호르몬적 조절. 앞에서 본 거는 글루카곤이나 에피네프린이 와서 붙었을 때 호르몬의 신호에 의해서 나타나는 방법이었죠. 자, 교과서 내용 보게 되면은 글리코젠 분해는 이제 호르몬 쪽으로도 그리고 비호르몬적으로도 조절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phosphorylase B의 경우에는 비교적 이제 활성적이고 주로 이제 T 상태로 존재한다. 우리가 T, 뭐 R 이런 상태, 앞에서도 우리가 언급했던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 형태는 cyclic AMP에 의해서 allosteric으로 활성화되고요. 이거는 결국은 이제 우리가 phosphorylase B가 활성화되는 이 과정은 호르몬 쪽으로 조절되지만은 여섯 번째 줄 봅시다. 가운데를 생략하고요. 일곱 번째 줄인가요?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 이쪽 한번 봐주기 바랍니다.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 그럼 이제 ATP가 AMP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양이 작은 상태입니다. ATP 분해가 진행됨에 따라서 AMP가 축적이 되겠죠. 그럼 이 AMP가 이제 phosphorylase B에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구조적인 평형 상태가 좀 더 활성화된 R 타입으로 이것을 바꾸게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 슬라이드 다음 장에 나오는 그림 12.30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니까 phospholipase B가 왼쪽이에요. 활성화 상태, 비활성화된 상태, 덜 활성화된 상태, 그런 상태를 우리가 T라고, 비활성적인 걸 T라고 그러고요. 좀 활성화 상태에 된 것은 이제 약간 relax된 그 R 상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거기 보니까 뭐가 AMP가 많은 게 신호가 되어서 덜 활성화된 상태로 바뀐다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거는 뭐였어요? 오른쪽에 거는 지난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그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phospholipase B kinase가 활성화되면은 phospholipase B가 phospholipase A 타입으로, 물론 이 상황에는 이제 칼슘이 들어간 상황이었죠. 그죠? 그렇지만 이 상황이 아닌 ATP 고갈 상태에서도 이것이 활성화된다 까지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기 바랍니다. 다시 이제 그 다음에 365페이지로 갑니다. 5 봅시다. 5. 글리코젠 합성 효소 반응의 조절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가 앞서서 우리가 배웠던 에피네프린의 분비는 근육 내에 글리코젠 생성을 저해함과 동시에, 저해함이니까 반대로 글리코젠의 동원을 활성화시켰었죠. 그 다음에 글루카곤은 간 내에서 비슷한 효과를 일으킵니다. 글리코젠 생성과 분해의 조절은 cyclic AMP 의존성인 단백질 kinase와 그리고 가역적 인산화를 필요로 하는 특별한 조절 경로에 의해서 매개되죠. 그렇지만은 글리코겐 분해를 조절하는 경로는 글리코젠 phosphorylase를 활성화하는 반면에 글리코젠 생성을 조절하는 효소, 글리코젠 합성효소죠. 이거는 또 저해를 시켜야 되겠죠. 여기에 해당하는 그림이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림 12-31 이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요, 위에 활성화된 글리코젠 합성효소 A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비활성화 상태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비활성화된 상태가 되게 되면은 인산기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그 R 상태의 글리코젠 활성효소, 합성효소 A에 의해서도 촉진된다는 것을 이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척추동물 교과서 다시 봅시다. 척추동물 세포 내에서 글리코젠 합성효소는 사합체 단백질, 4개의 단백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것이 똑같은 소단입니다. 똑같은 소단이 4개가 하나의 효소로서의 기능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효소 활성은 공유 변형, 그 다음에 allosteric 활성화 이런 것들에 의해서 다 조절이 되는데, phosphorylase 마찬가지로 글리코젠 합성효소는 인산화 상태와 탈인산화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많게는 아까 이제 4개의 같은 소단위가 하나의 기능을 한다 그랬는데, 하나의 소단위당 9개의 세린 잔기가 변형이 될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변형이라는 거예요. 인산화 된다는 거죠. 세린 잔기에. 여러 가지의 단백질 kinase가 글리코젠 합성 효소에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탈인산화는 글리코젠 phosphorylase와 phospholipase B kinase에 작용하는 phosphatase와 같은 효소. 우리 지금 교과서 그림 보게 되면 인단백질 phosphatase PP1이라고 하는 거 있죠. 가운데. 이것에 의해서도 촉진이 되는 모습을 그 그림에서 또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운데 보니까 또 빨간 글씨로 PKA, protein kinase A죠. 그 다음 GSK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 AMPK 뭐 이런 것도 보이고요. 그 다음 CK2라고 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casein kinase 뭐 이런 것들이 관여를 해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kinase에서 조절된다는 것을 그 그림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366페이지 왼쪽 제일 아래 paragraph 두 번째 줄. 자, 호르몬 분비가 글리코젠 합성 효소에 미치는 영향을 이제 한번 알아보자. 이게 이제 그림 12.31 지금 보는 겁니다. 앞에 나왔던 그 362페이지 12. 그림 6, 26과 같이 비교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피네프린을 통한 아데닐산 고리화 효소의 활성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근육 또는 이제 간 같은 경우에는 에피네프린보다 이제 글루카곤이 더 조절력이 뛰어나죠. 글루카곤은 자유촉매 C 소단위를 cyclic AMP 의존성 단백질 kinase A로부터 분리하는 것을 촉진하는 거 우리가 배웠어요. 자, 이 C 소단위는 활성화된 글리코젠 합성효소 A를 인산화하였고 또 비활성화된 글리코젠 합성효소 B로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글리코젠 합성효소 A에 작용하는 여러 개의 추가 단백질 kinase들은 이 과정을 더욱더 복잡하게 만든다. 좀 전에 뭐 PKA, GSK3, AMPK, 그 다음에 casein kinase 뭐까지 예를 들었었죠. 자, 그 중에서 AMP 활성화 단백질 kinase라고 하는 것이 AMPK네요.
자, AMP에 의해서 활성화되는 protein kinase다. 자, AMP가 많다는 것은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라는 이야기죠. 즉 에너지가 고갈됨으로 해서 ATP가 AMP로 많이 전환하게 되면은 그 AMP에 의해서 활성화되는 단백질로서 인산화시킬 수 있는 역량을 가지는 효소가 AMPK입니다. AMP, Activated Protein Kinase입니다. 그리고 글리코젠 합성효소 kinase라고 하는 GSK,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린 casein kinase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복잡하게 배우는 것 중에서 우리 교과서에서는 지금 GSK3라고 하는 glycogen synthesis kinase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랬는데, 최근에는 이 AMPK의 역할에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전체적으로 뭘 하기 위해서 배웁니까? 우리 몸에서 에너지 대사, 에너지의 요구량에 따라 가지고 글리코젠을 만들 것이냐, 즉 당을 만들 것이냐, 혹은 당을 분해할 것이냐, 지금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초점이 이제 에너지로 모아지는 거예요. 자, 이게 <clears throat> 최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AMPK, AMP Activated Protein Kinase입니다. 자, 이 그림 왼쪽에서 보는 바와 같이 조금 전에 제가 이 AMPK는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 즉 ATP의 레벨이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ADP나 AMP의 그 비율이 올라가게 되면 이것이 활성화돼요. 자, 활성화되면 어떤 역할을 합니까? Glucose metabolism, lipid metabolism, mitochondrial metabolism. 자, 이것들은 전부 다 우리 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뭐 인자들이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뭘 활성화시키죠? Glucose를 uptake를 활성화시키고, glycolysis는 활성화시키고, 그에 비해서 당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억제시키고, 당 신생 과정은, 즉 에너지가 모자라니까 glycolysis 과정, glucose uptake를 활성화시키죠. 그 다음 지방에 가가지고는 지방의 분해, 그 다음에 베타 산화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제 그걸 또 활성화시켜요. 그에 비해서 지방을 만든다든지 콜레스테롤 만드는, 즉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은 오히려 못하게 하는, 왜? 지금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그죠? 그 다음에 mitochondrial metabolism 가게 되면은 mitophagy, autophagy, 그 다음에 oxidative metabolism 이런 말이 있는데, 이 mitophagy나 autophagy, 특히 이제 autophagy 같은 경우에는 자가포식이라 그래요. 세포 내에서 불필요하게 이제 제거시켜야 할 그 여러 가지 노폐물들 같은 것을 스스로 이렇게 제거해서 분해하는 과정을 autophagy라고 그러죠. 그럼 분해한 것들을 그냥 어떻게 하느냐? 분해한 다음에 다시 에너지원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autophagy의 개념입니다. 우리 교과서에는 지금 AMPK에 대한 중요성이 안 나와 있지만 최근에 AMPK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hot issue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조금 제가 시간을 들여서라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왼쪽에 가봅시다. 왼쪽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죠? 에너지가 떨어졌다. 그러면 AMPK가 활성화됐다. AMPK가 활성화되면 어떻게 하죠? 맨 위에 글루코스를 받아들이는 것을 촉진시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과정이 뭐예요? Glycolysis 해당 과정이죠. 그럼 해당 과정이 촉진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에너지가 만드는 작업이 증가될 거예요. 그에 비해서 글리코젠을 저장하는 과정은 억제된다는 것을 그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 그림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267페이지 가가지고요. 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복잡한 내용을 배우고 있는지는 267페이지 왼쪽에 두 번째 paragraph, 즉 세 번째 줄을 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조절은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혈당량과 비추어서 생각해 봅시다. 식사를 했어요. 혈당치가 올라가겠죠. 그럼 간이 스스로 글루코스를 흡수하여서 글리코젠으로 저장한다. 그렇죠? 반대가 되게 되면은 인슐린이 췌장에서 분비되어서 글리코젠 생성을 자극하죠. 반대로 단식이나 운동 중에서 혈당치가 떨어졌을 때 글루카곤 분비가 또 간에서의 해당 과정을 저해하겠고, 이제 그런 걸 우리가 배웠고요. 그 다음에 글리코젠 분해를 자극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따라서 간은 순환하는 혈당치를 글리코젠 저장유의 동원을 통해서 유지가 되고, 당 신생이 일어나지 않는 골격근이 연료를 얻기 위해서는 간에서 제공된 혈당이나 혹은 자체 글리코젠 저장에 의존을 해야 합니다. 근육세포는요, 글루카곤 수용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피네프린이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공유 변형을 통해서 조절되지 않는 피루브산 kinase 동종 효소를 발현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 안 했는데요. 또 다른 kinase가 있다는 이야기죠. 근육 해당 작용은 혈당 농도가 낮을 때 이것이 저해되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근육세포들은 상황에 따라서 이제 에피네프린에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시간에 배웠던 그림 26 그림이죠. 26 그림과 같은 그런 signal pathway, 호르몬 의존적인 pathway를 통해서 당을 조절을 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런 데 또 문제가 생기면은 심각한 질환으로 연결되겠죠. 그죠? 그에 대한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요. 사람 내에서 이제 조금 전까지 우리가 배웠던 이런 복잡하게 배운 글리코젠 대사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느냐. 자, 사람의 많은 유전병들에는 글리코젠 대사의 효소들을 암호화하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당원 축적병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글리코젠이 쌓인다는 거죠. 자, 이 상태들의 임상 증상은 꽤 심각합니다. 보통은 글리코젠의 비정상적인 저장량이나 혹은 비정상적인 특성의 글리코젠 저장을 통해서 발생을 합니다. 비정상의 글리코젠 축적은 분해가 안 됨으로써 나타나는 거예요. 만들기만 만들고 그것이 분해가 안 된다는 거죠. 결국은 이것들은 글리코젠 대사 효소들의 문제가 있다는 거, 뭐 당연히 그렇게 연결되겠죠. 오른쪽이에요. 당원 축적병 중에서 가장 먼저 알려진 증상 중에 하나가 폰기에르케병입니다. 폰기에르케병. 만성적으로 간의 크기가 큰 8살짜리 소녀를 연구하던 독일 의사, 이 사람이 이제 본 케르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병인데요. 이 소녀는 이제 뭐 인플루엔자라고 하는 독감 바이러스죠. 독감 바이러스로 물론 이제 이게 이 당원 축적병에 의해서 죽지는 않았지만은 그 소녀 그녀의 간이 40%의 글리코젠, 간 무게 자체가 글리코젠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글리코젠은 정상적으로 보였으나 소녀의 간에서 나온 추출물로는 분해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간에서 나온 추출물로만 분해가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소녀의 간에는 그것을 분해할 수 있는 뭔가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의사분이, 아, 이거는 이제 당원이 축적이 되어서 분해가 안 되어서 나타나는 질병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된 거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슬라이드 한번 봅시다. 좀 전에 말씀드린 폰케르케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요, glucose 6 phosphatase 효소죠, 그죠? 자, 이 효소는 탄수화물의 주요 저장 형태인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변환시키는 데 필요한 효소고요. 이 효소가 부족하게 되면은 많은 양의 글리코젠이 특히 이제 이 소녀처럼 간 그리고 신장 세포에 축적이 되고, 이게 이제 이렇게 됨으로 해서 간과 신장이 비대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성장 장애 이런 것들을 보이고요. 간에서 글리코젠의 분해는 혈중 포도당 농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질환군의 주된 증상은 금식을 했을 때 저혈당이 오고 또 간이 더 커지게 되네요. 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고요. 자, 이거는 뭐 열성유전 질환입니다. 열성유전 질환. 그래서 부모님들이 일반상으로는 이런 병을 안 가지고 있어도 자녀가 이런 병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은 양쪽 부모가 이런 유전자를 보인자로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오른쪽에 있는 그 그림을 한번 볼까요? 정상적인 대사. 자, 우리 글리코젠은 굉장히 가지를 많이 뻗고 있는 거였어요. 그죠? 자, 정상적인 대사에 의해서 우리가 만들어졌던 글리코젠은 어떻게 되죠? 글루코스로 분해가 돼요. 그죠? 이때 관여하는 게 포도당을 만들어내는데 관여하는 효소, glucose 6 phosphatase죠. 이 효소가 없으면 뭐예요? 이 글루코스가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글리코젠이 계속 이렇게 축적이 된다는 그런 그림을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보고 있습니다. 다시 교과서로 가서요. 응용 한번 봅시다. 사람의 글리코젠 대사 효소들에 영향을 끼치는 유전자 돌연변이는 가볍거나 또 뭐 이것처럼 아주 심각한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오늘날에는 glucose 6 phosphatase 또는 가지 제거 효소 결핍 때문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분이 이 병을 처음 이제 발견할 때 이걸 몰랐죠. 몰랐는데 좀 전에 이 슬라이드에서 본 바와 같이 이 질병의 원인은 첫 번째는 이 glucose 6 phosphatase. 자, 이 그림에서 한번 보세요. 왜 오른쪽 그림 보게 되면은 이 글리코젠은 가지가 막 뻗어가 있는데 그 가지가 어느 정도 잘리고 나면 옆에 있는 가지로 또 이동했다가 가지가 사라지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분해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1-6 결합으로 되어 있는 가지 부분이 잘라져야 돼요. 그래서 이 가지 부분, 1-6 부분이 잘려지는 가지 제거 효소 이런 것들이 없을 때 이런 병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가지 제거 효소가 결핍되었을 때는 우리가 다른 말로 Cori disease 혹은 Forbes disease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리고 이러한 효소가 결핍되었을 때는 phosphorylase가 분기점에 도착했을 때마다 글리코젠을 분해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글리코젠이 계속 축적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밑에 있는 표 12-3을 보게 되면은 이런 글리코젠 대사의 선천적인 결합이 단지 조금 전에 봤던 그 효소 glucose 6 phosphatase나 혹은 가지를 제거하는 효소 결핍뿐만 아니라 또 다른 효소들의 결핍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 있네요. 좀 전에 봤던 것이 이제 폰 케르병이고요. 좀 전에 이제 코리 또는 포르버스 병도 봤는데 또 다른 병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좀 더 특수한 부위에 근육이면 근육, 간이면 간에 어떤 특별한 종류의 kinase가 결핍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질환들을 다시 한번 더 몇 가지 더 정리해 주고 있네요. 다음 페이지요. 2-10으로 갑니다. 12-10으로 갑니다. 12-10에서는 글루코스를 산화하는 생합성 과정, 거의 마지막인데 지금 오탄당 경로입니다. 오탄당 경로, 오탄당 경로, 인산 경로입니다. 글루코스 이화작용의 주요 경로는 우리가 해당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피루브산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었고, 그 이후에 이제 시트르산 회로를 통해서 이거는 13장부터 연결될 것이고요. 이산화탄소로 산화가 되는 것이죠. 대체 경로인 오탄당 인산 경로 있네요. Pentose phosphatase pathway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주목할 만한 다기능의 경로이며, 우리 몸에 6탄당만 있는 게 아니고 5탄당도 있잖아요. 그죠? 여러 세포와 조직들에서 다른 기능들을 작용한다. 이 경로의 주요 역할은 이화작용보다는 동화작용이 더 주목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더 중요한 모양입니다. 이 장에서 설명하는 이유는 글루코스 이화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글루코스 이화작용과 연관시켜서 오탄당의 이화작용도 서로 관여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옆에 있는 그림 12-33을 보게 되면은 오탄당 인산 경로의 전반적인 전략이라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보니까 1번, 2번, 3번 이렇게 되어 있어요. 1번, 2번, 3번. 자, 1번은 산화 단계라고 표현을 되어 있고요. 2번은 비산화 단계라고 해서 이렇게 구분을 지어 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까만 원으로 1, 2, 3 세 개의 반응을 구분 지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첫 세 개의 반응을 포함하는 산화 단계는 자, 그 그림에서처럼 NADH를 생산합니다. 자, 나머지 반응들은 이 경로의 비산화 단계에 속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1번 단계 한번 봅시다. 지금 1번 단계는 글루코스 6인산입니다. 글루코스 6인산. 이것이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것처럼 NADH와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1단계는 글루코스 6 phosphatase가 ribulose 5 phosphatase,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로 산화되면서 NADH가 생성된다. 자, 그 밑에 보니까 ribulose 5인산, 즉 다시 말해서 글루코스 6인산이 한 분자의 이산화탄소가 한 분자의 탄소가 이산화탄소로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빠져나가게 됨으로 해서 5탄당인 ribulose 5 phosphate가 생긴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 2단계는 뭡니까? Ribulose 5 phosphate는 ribose 5 phosphate와 다른 오탄당으로 변환이 되네요. 다른 오탄당으로. 자, ribulose 5 인산이, 자, 2번 보니까 ribulose 5 인산이 만들어져요. 자, ribulose 5 인산은 그지부표 보니까 뉴클레오타이드를 만들어내는 데 관여하네요. 핵산을 만들어내는 원료가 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제 glucose가 단순하게 에너지만 만들어내는 데 관여한 것이 아니라 이것처럼 핵산 생성에 필요한 오탄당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오탄당을 뉴클레오타이드로 만들어가는 경로도 있지만은 나머지는 또 3번 경로를 거칩니다. 3번 보게 되니까 3개의 오탄당들이 2개의 6탄당과 1개의 3탄당으로 바뀌네요. 5탄당이 다시 6탄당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변환되는 과정. 자, 그러면은 이 6탄당들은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고요. 자, 4단계, 4번 단계가 오른쪽으로 이제 빠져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3탄당과 6탄당에서 이것들이 다시 뭐가 만들어집니까? glucose 6 phosphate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순환 경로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정리합니다. 이 단계는 처음 출발할 때는 glucose 6탄당으로 출발해요. 그렇죠? 6탄당으로 출발하고 우리 6탄당은 전부 다 나중에 어떻게 됐었어요? NADPH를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다 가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이산화탄소 하나가 빠지면서 뭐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5탄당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앞에 3, 3, 2, 1 이거는 뭐 상대적인 숫자입니다. 이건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그래서 이산화탄소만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탄소 하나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5탄당이 되고, 이것이 어떤 경우에는 RNA나 DNA와 같은 뉴클레오타이드 만드는 기질로 사용이 되고, 나머지 5탄당들은 6탄당, 그 다음에 3탄당으로 또 전환이 됩니다. 전환이 돼서 다시 이것은 6탄당 경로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나머지 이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